이 전사면은 이런 방패, 멋진 방패를 껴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전사야. 이게 전사라고. 잠깐만, 나 스킨도 빼. 어, 뭐야, 별로 안 예쁘네. 아, 맞다. 갑옷이 아니지, 내 거 스펙터 재킷. 아무튼 전사는 이런 걸 껴야지. 이게 전사야, 알겠어? 어? 이게 전사야. 이게 전사. 전사의 방패. 건방. 남자라면 건방이야, 건방. 알겠지? 어. 요거 이제 어그로 딱 풀어주고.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스택 쌓으러 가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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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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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션 먹고 데미지. 내가 유리한 거 아닐까? 내가 먼저 받고 시작했는데 내가 되게 좋게 시작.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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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 데미 데미지 데미 개십 남자의, 이게 남자의 맞다이야 자식. 이리와. 아, 아 브로드 소드 motherfucker cut. 이거야. 이게 남자의 싸움이라니까. 이게 브로드 소드 건방 유저야. 건방 전사라고 이게. 좋습니다. 한 삼 승 일, 이 빌드는 한 삼 승 일 패 했네 이라고. 어, 이 빌드는 뭐 이 승 이 패 했네 막 이런 식으로 그냥 계속 나한테 맞는 빌드를 찾았어요. 나는 어쩔 수 없어. 지가 계속 들고 가서 박아. 직접 빌드를 만들라고 하지 말고. 그럼 시간 너무 오래 걸리니까 검증된 몇 개를 그냥 이용해. 뒤졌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데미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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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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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오, 뭐하노 자식아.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아! 어? 내, 내 스킬이 어쩌면 좀 씹혔을지도. 이마 완전 할 줄 모르는 데미지, 데미지 컷. 완전 할 줄 모르는데 얘는. 음. 헬리온 신발을 쓸 줄 모르네. 컷! 유물들이, 아티팩트들이 다 컨셉이 있잖아. 예를 들어서 베어폰은 이제 빨간 색깔 컨셉이고, 그거랑 막 바돈보 막 이런 거. 어. 뿌시요! 안녕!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허지해버리지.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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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일로와, 일로와. 데미지, 데미지, 데미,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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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 데미. 이게 십사, 이게 상남자 데미지! 아, motherfucker. 아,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야, 용병 재킷 피젠이 좀 있다 그래도. 한 대, 두 대, 세 대, 세 대, 네 대. 얘 병사 부츠죠? 이 신발 절대 안 옵니다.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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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아, 푸시요! <laughs> 봐봐, 그냥 안녕하세요, 야, 안녕하세요, 그냥 브로드 소드는. 응? 이거야, 이거. 이게 내가 잘하는 거 같지? 아니, 절대 아니야. 개심 날먹인 거지 그냥. 어? 그냥 달려가서 큐 더블유, 어, 큐 더블유 이 알 디 에프 <laughs> 포션 일 번, 어, Q, 큐 더블유 이 이겨 그러면, 어, 아, 너무 좋아. 어?
푸시업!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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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석, 데미지. 용암, 용암 조심해라. 니 용암 진짜 조심해야지, 친구야. 데미지. 아이고, 그런 식으로 하시겠다. 용암에 그냥 불타. <laughs> 아이, 친구야, 이 함정을 좀 봐. 생각하면서 했어야지, 게임을. 어? 그럼 내가 이긴 게 아니라 뭐 얘가 이겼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뜨겁습니다. 조심하세요. 스타크래프트만큼 어렵다고 볼 수 있겠다. 아니면 더 어렵든가. 바람의 나라 피케이가. 여러분들 무지성으로 하는 거 같죠? 바람의 나라 피케이 진짜 절대 아님. 넌 뒤졌다 이 새끼야. 푸시업. 용병 재킷이네. 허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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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리와. 아, 근데 병사 신발이구나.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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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컷. <laughs> 좋아 좋아. 아, 소드가 참 좋아. 이게 신발이 없어도 따라갈 수가 있다는 게. 무슨 방패냐고? 아스트랄 아이기스라는 방패인데요. 아, 내가 이거 꼭 말해줘야 되거든. 아스트랄 아이기스 motherfucker. 이 방패인데요. 아발로니아 이제 재료로 만든 멋진 방패입니다. 멋진 방패. 건방. 아, 존나 멋있잖아요. 그러니까 물어봤겠지. 아, 멋진 방패입니다. 네. 오, 나 집에 갈래. 아, 무겁네 심지어. 나 집에 갈래. 오호, 무야호. 얘도 삼 스택 약간 채워온다. 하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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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야 친구야, 음식을 그걸 먹고 있으면 안 되지 자식아. 음식을 물고기를 먹고 있네. 어디 갔노? 야, 어디 갔냐? 어? 어디 나와라 좀. 푸시업. 이 녀석 아예 싸움을 모르는 녀석이구만. Come on, motherfucker. Come on. Come on. 나는 이속이 빠른 소드라고. 어? 소드. 데미지. 오호호, 데미지는 무슨 사망이구만. 사망샷. <laughs> 음식을 물고기를 먹고 말이야. 이 마자리 녀석스. 야, 왜 이렇게 보라색이 잘 나옴? 오늘 운 좋은데? 오이, 난 부자야. 어, 육백 케이라고. 집에 갈까? 아, 나 안 가. 안 가. 안 가. 몰라 몰라 안 가. 나는 간다. 돌진한다 나는. 지금은 소드 쪽이 좀 더 재밌고. 왜냐면 진짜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잖아. 안녕하세요. 너무 좋은데. 아, 내가 진짜 보여줄게. 안녕하세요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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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녀석도 소드네. 그리고 병사네 쟤는. 야, 쟤 좀 빡세다.
이거 potion 바꾸고 싶은데. 오케이, potion 바꿔 가자. 아, 씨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꿔 시작하지. 어, 뭐야? 나 스킬 안 바꿨어. 나 스, 나 왜 스, <laughs> 나 왜 스펙터 제키심? <laughs> 나 왜 스펙터 제키심? 왜, 왜? 어째서? 내, 왜 내 몸이 불타는 것이지? <laughs> 아, 정말 깜짝 놀랐네. 아씨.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씨. 왜 내 몸이 불타냐고. 아, 진짜 망했다, 진짜. 아, 진짜 족같네. 아, 진짜, 씨발. 왜 내 몸이 불타냐고. 아, 씨발. 아, 이왕 불태운 거 끝까지 불태울 걸, 그냥. 아. 아, 이렇게 죽는다고? 오늘 하루 종일 잘하다 이렇게 죽는다고? 아니, 나, 그리고 나 돈 존나 많이 들고 있었어. 나 이거 일 밀 잃었어, 일 밀. 내 빌드값 사십만 원, 들고 있는 거 육십만 원. 백만 원 잃었다, 백만 원. <laughs> 진짜 족같네. 진짜 족같네, 진짜로. 뭔데, Whispering Bow네? Whispering Bow라. Whispering Bow면은 치유 potion이 더 나을지도? 일로 와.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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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너 달림 퍼지다. 달림 퍼지다. 달림 퍼지야. 달림 퍼지야. 달림 퍼지야. 퍼지. 그렇지. 따라가는 스타일. 데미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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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Whispering Bow motherfucker. 내가 달리기가 먼저 오기 때문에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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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찔러버리지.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일로와. Whispering Bow는 Whispering Bow는 소드한테 약하더라고, 내가 해보니까. 어? 이게 봐봐, 이게 힘들다니까. Whispering Bow로 소드 이기기. 응? 내가 괜히 지는 게 아니야. 이 fucking donkey 타고 오고 motherfucker. 컷. 아니지. 제대로 배우는데 그런 게 있어. 한국인들은 진짜 외국인들이 발음하는 것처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영국에 갈 거야. 영국, 어, 저 잠깐 쳐들어왔다. 쳐들어왔다가 아니라 왔다! 일로 와! 데미지! 우후!
오, 바로 퍼지해버려. 오, 아니 너무 너무 너무인데 뭔가 뭔가인데 이거는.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데미, 오, 어이구 어이구, 그걸 켜시겠다. 그걸 켜시겠다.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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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콤 이리콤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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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일로와 일로와. 훅 찔러버리지. 오, 흡혈된다 흡혈된다. 어, 흡혈된다. 어, 일로와 일로와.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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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아! 어, 야, 뭐야 이거 다 터졌어. <laughs>